여긴가 보네. 어? 얘네들 다 싸우는 건 아니겠지? 설마, 에이, 설마. 궁금한데, 근데? 진짜 여기로 가면 얘네 다 싸우나? 아, 궁금해.
I hear Seijuro's warriors.
다 싸우네? <laughs>
Only the most devoted warriors answered Seijuro's call.
아, 괜히 갔네.
At a word, they were prepared to die for their warlord.
설마 다 싸우랴 했더니.
There it is, the price of unity.
어, 잘못했어요. <clears throat> 역시 그냥. 아이고, 아이고. 회피 좀 해보려다가.
It's very pretty.
알았어, 알았어. 빠른 공격 할게, 빠른 공격 할게. 아! 아, 짜증나. 아이고, 왜 이렇게 세냐. 어? 한 방에 죽었어. 아, 여기 어렵다. 아, 여기 어려워. 난 왜 저 스킬이 안 나갈까? 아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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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It's very pretty.
아, 회피가 너무 안 된다. 아우, 아파. 아이, 참.
This is amazing.
나 죽었는데 대단해? 어, 뭐야? 아이, 또 회피 안 됐어. 또 저놈이 가렸지? 아, 진짜 또 길 막았어.
Where is Seijuro?
아, 오롯이 더럽게 꼬랐네, 씨. 아, 설마 코끼리, 코끼리 다음이겠지? 에이, 설마. 아무리 마, 매우 어려움이라도. 아, 오브젝트 발견, 오브젝트 발견.
There had been so much killing, but we were not enemies.
아니, 비키라고 좀! 아, 어. 에이, 막타 한번 먹어보려다가. 왜 저 새끼 나만 따라다녀? 아니, 왜 나만 따라다녀?
You should never have come here.
안 돼. 또 싸울 순 없어. 와, 여기까지 다시 와야 돼.